<laughs> 안녕하세요, 박민지입니다.
까꿍.
제가 저번 브이로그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
여러분 그거 아세요? 짜잔! 이제 단종이 되고 똑같은 그래픽에 똑같은 크기로 재질만 조금 더 업그레이드 돼서 이번에 출시가 됐어요. 이거는 제가 다음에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.
LENSME 제품 중에, 아니지, LENSME 빅 사이즈 렌즈 중에 저기 위에 할아버지급인 정말 대표적인 대명사인 베이글 3컬러라는 렌즈가 있습니다. 그래픽 직경이 14.5인데 아시죠? 요즘에 그래픽 직경 14.5인 거 드문 거 아시죠, 여러분? 그리고 이 렌즈는 작지도 않아. 14.5예요, 그냥. 렌즈를 끼면 크네 딱 느껴지는 렌즈거든요. 근데 그 렌즈가 단종이 된다는 거예요, 여러분. <gasps> 멘붕이 왔죠, 저는. 그러면 도대체 빅 사이즈 렌즈들은 뭘 팔아야 되지? 조금 멘붕이 왔어요. 저 말고도 저 친한 좀 가맹점들 사이에서도 단종이 된대, 뭘 팔라는 거야, 어쩌라는 거야 <laughs> 뭐 이런 얘기들이 오가고 했는데, 근데 다행히도 그래픽 직경도 똑같고 뭐 디자인도 크게 달라지는 게 없이 유사하게 다시 재출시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럴 거면 왜 단종을 시키고 재출시를 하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재질이 업그레이드 됐다고 하더라고요. 기존 베이글 3컬러는 헤마 재질이에요. 근데 이번에 새로 출시된 베이글 3칼라 플러스는 실리콘 하이드로겔 재질로 조금 더 촉촉한 착용감을 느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가격 면에서 5,000원 더 비싸졌습니다. 원래 기존의 베이글 3컬러는 15,000원, 한 쌍에 15,000원이었는데 베이글 3칼라 플러스는 20,000원. 20,000원이에요, 20,000원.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기존 베이글 3컬러와 새롭게 출시된 베이글 3칼라 플러스의 그래픽 직경과 그래픽을 좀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. 과연 얼마나 똑같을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두둥! 오늘 좀 저 뭔가 잘 나오는 것 같지 않아요? 왜 이러지? 똑같은데? 약간 원래 바닥에 앉아서 촬영을 했는데 오늘 의자에 앉아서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뭔가 달라졌나? <laughs> 조금 얼굴이 괜찮게 나오는 것 같은데. 아무튼 비교 한번 해볼게요. 짜잔!
지금 이쪽 눈이 베이글 3칼라 플러스고요. 이쪽 눈이 기존의 베이글 3컬러거든요. 정말 미세한 차이 알겠어요, 여러분? 제가 봤을 때 3컬러의 느낌은 기존 베이글 3컬러가 조금 더 강한 것 같아요. 뭔가 색깔이 더 쨍하게 선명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? 요거는 조금 색상이 베이글 3칼라, 기존의 베이글 3컬러에 비해서 살짝 좀 눈색이 먹히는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끝에 보시면 약간 뭔가 흰자가 비치는 듯한 그런 느낌? 이게 기존의 3컬러에서 3칼라 플러스로 재리뉴얼 되면서 회사가 바뀌었거든요, 여러분. 제조회사가. 근데 뭐 제조회사가 바뀌었는데 이 정도의 유사함을 보여준다. 대단한 것 같아요. 잘 만들어내신 것 같아요. 거의 똑같아요, 진짜. 정말 미세하게 더 선명한 느낌? 기존의 3컬러가. 근데 뭐 크기 면이나 발색 면이나 크고 밝습니다. 그레이가 조금 더 명확하게 구분이 되는 것 같아요. 이쪽이 베이글 3칼라, 기존의 베이글 3칼라, 이쪽이 베이글 3칼라 플러스거든요. 보시면 확 차이가 나죠. 서클 라인이 조금 더 두껍다고 해야 되나? 기존의 베이글 3컬러가? 나 안 잡아줘. 여기 보시면 뭔가 이 서클 라인이 조금 더 선명한 것 같아요. 이쪽은 서클 라인을 확 잡아주긴 하지만 서클 라인이 전체적으로 균일하면서 좀 얇은 느낌이고 여기는 조금 더 두꺼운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지 이쪽 눈이 조금 더 확실히 명확해 보이긴 하네요. 그래도 저는 이 14.5 사이즈만 잘 이렇게 지켜주신 게 너무 감사해요. 이게 솔직히 베이글 3컬러는 색감도 색감이지만은 사이즈 때문에 많이 찾으시는 편이거든요. 근데 사이즈는 잘 지켜주신 것 같아요. <laughs> 진짜 제 눈에는 너무 크네요, 렌즈가.
진짜 저로 돌아왔습니다. 제가 요즘에 투명 렌즈에 정말 많이 익숙해졌었는데 금방 완전 빅렌즈를 착용하고 있다가 <laughs> 저의 맨눈으로 돌아오니까 너무 현타가 오는 것 같아요. 왜 이렇게 눈이 작냐 진짜. <laughs> 아무튼 오늘 기존 베이글 3 컬러와 새롭게 출시된 베이글 3 칼라 플러스의 비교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. 여러분의 궁금증이 풀어졌나요? <laughs> 좀 궁금하신 렌즈가 있거나 하면 댓글창에 한 번씩 남겨주세요. 되도록이면 제가 한번 찍어볼게요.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<laughs> 안녕!